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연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리님. 저는 코리님의 방송을 보며 자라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코리님 방송을 보면서 키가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자란 것 같아요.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키가 자랄 줄은 몰랐어요. 코리님의 봉, 방송을 보면서 세나, 세나도 잘 크고 있고 제 키도 크고 있고 제 몸무게도 늘고 있는 것 같아요. 키는 영 점 오 센티미터밖에 안 컸지만 몸무게는 무려 십 킬로그램가 늘었답니다. <laughs> 플스도 찍으려고 하고 있고 레이드 덱도 맞추고 있습니다. 근데 제 친구는 저보다 잘합니다. 그래서 그애 좀 이겨줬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제 덱을 보고 택 확인과 팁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프리카는 김우띠 닉이고요. 그의 닉은 게임 친구에 있는 광현이입니다. 보통 걸게요. 나오세요.
네.
몇 살이에요?
중딩이요.
중학교 몇 학년이에요?
일 학년이.
중학교 일 학년? 우리 김은띵 내 방송 자주 오고 별풍도 쏘고 그러는데 무슨 중학생이 별풍을 쏴?
네.
금수저야?
아, 근데 시험 잘 봐가지고 돈을 좀 많이 받았어요.
금수저야 뭐야? 어? 뭐라고요?
시험을 잘 봐서 돈을 많이 받았어요.
아, 그러니까 코리 방송을 보면서 어? 세나도 늘고 어? 시험 성적도 오르고 어? 키도 크고. 아, 그랬다 이거지 지금. 그쵸?
그런 셈이죠.
세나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
한 오에서 육 개월 정도 됐어요.
오에서 육 개월이나 됐는, 오에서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플스가 이십삼밖에 안 돼? 반에서 공부, 공부는 열심히 해요? 그 플스는 찍고 있네. 방송 보면서.
네.
뭐 이 정도면 뭐 이십삼 레벨. 친구 닉이 뭐야?
그거 카톡이 아니라 게임 친구가 있어요. 그게
게임 친구 이름 뭔데?
광현이임이라고 있어요.
광현이임? 예.
맨유에 있어요.
손오공이 삼십육인데? <laughs> 야,
아, 그거, 그거 아니네, 그거 아니네.
뭐, 뭐가 그게 아니야. 야, 장비 요딴 식으로 해갖고 이겨달라고 지금?
잠깐,
야, 유리가 이게 잡이 몇 개냐?
잠시만요.
어? 야, 화면 밖으로 삐져나갔다. 어? 이 뭐야 이거?
아, 뒤로 가봐요. 잠시, 잠시만요. 잘못 보낸 거.
야, 화면 밖으로 삐져나갔어. 일을 얼마나 하냐, 유리가. 이 불쌍한 유리가. 어? 여우로 태어나갖고, 야, 화면 밖으로 일이 삐져나갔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야, 십삼 잡이야, 십삼 잡? 어? 이게 뭐, 뭔데, 뭔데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해, 얘는. 어? 이거 뭐야? 이거 이래갖고 이길 수 있겠어요, 이거? 한 번도 못 이겨봤어?
아슬아슬하게 놓쳤는데, 한번.
반반해. 아. 아, 상대방이 면역이 있나?
각성기 조각 써도 돼요.
뭐라고요?
각조 쓰셔도 돼요.
각성의 조각 써, 써도 된다고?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레이드 대 미안. 니 건 줄 알았어. 미안. 아니네. 지금 뭐야, 이거. 하나, 둘. 뭐야.
사실 걔가 현질을 너무 많이 했어요.
친구가 현질을 많이 했다고?
예, 한 오십만 원 쓴 것 같아요.
이 게임에 오십만 원 썼다고?
총 합해서요.
뭐 친구 되게 금수저야?
돈은 많아요.
아, 친구가 돈이 많아? 중학교 일 학년인데 과금을 오십만 원 정도 한 것 같다. 근데 내가 볼 때도 좀 친구 덱이 사십육 레벨 이게 중학생 덱이면은 과금해서 뭐 하는데 친구는?
메이 상자랑 뭐 그런 거 온갖 다 사요.
아, 온갖 다 사는데 오십만 원밖에 과금 안 한 덱이 이렇단 말이야?
예, 그게 운이 너무 좋아요, 걔가.
뭐가 운이 좋아? 운이 좋은 게 뭐가 있어?
우루키오라 뽑기 세 번 해서 한 두 번 나온, 넘게 나오고.
<gasps> 친구가 게임을 열심히 하네. 보, 어? 부활도 있고. 근데 무과금으로도 솔직히 이 정도 키울 수 있을 것 같거든? 김은띵, 네가 생각하기엔 어때?
되긴 될 건데 시간이 많이 걸려.
하긴 게임 하는 시간이, 여러분들 중학생은요, 게임할 시간이 없어요. 어, 게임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십만원 과금해서 뭐 오십만원 과금으로 뭐 이것저것 어 그냥 막 어, 버리면은 어, 저런 덱도 가능해. <laughs> 어, 이것저것 막 그냥 그냥 괜히 던지는 거야. 어, 던지면은 요런 덱도 뭐 가능하지 않진 않아요. 네, 가능할 수 있지 뭐. 그렇다고 야, 이렇게 그닥 셀 것 같지 않은데 친구가? 플스. 한번 붙어보자. 시작. 하라리로!
제가, 제가 전에는 훨씬 셌는데, 제가 현질하고 나서부터 역전됐어요.
그러니까 단기간에 친구가 세졌다고.
네.
그래봤자 태호. 그래봤자 친구 덱이 좀 구성이 그렇다. 오공 아까 잠깐만, 저게 태호 맞나? 유리가 한번 주고 툭 부활 툭. 수면 걸려갖고 이제 카일이 할 건 없긴, 없긴 한데. 아, 저걸 오공을 하, 그렇지, 오공. 오공이 죽어야 된다. 자, 사신 어둠 강탈. 헐레 터졌어. 반격을, 아, 반격을 내가 볼 때는 저 연희가 해줘야 더 좋은데 얘 반격을 왜 델론지가 하니? 빠게!
그리고 다음 키리엘을 각성할까요? 카레논으로 각성할까요?
키리엘. 뭐야 이거 지게 생겼다. 어, 이거를? 이걸 태호가? 근데 저 에반을 누가 잡어? 저 에반을 누가 잡어? 저 에반을 누가 잡어? 흡혈이라도 해!
안 돼! 야, 균 박혔어. 요거. 균 박히기 전에 나갔어야 했는데, 이게. 아. 상태 이상 없니? 멜키르? 아, 노답이네. 에바니를 못 잡네. 안 돼! 아! 자, 이건 안 돼. 수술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하게 하고, 영관리 가서 한번 보자. 뭘 쓸 수 있나. 저 삼십오만 골드 뭐 해갖고 뭐 할 수 있겠어?
길드 공원도 있어요.
그래, 요거라도 사야겠다. 이십만 원, 이십삼만 원, 이십육만 원, 삼십육만 원, 사십육만 원, 오십육만 원, 육십육만 원, 칠십일만 원, 구십일만 원. 아하! 마지막에 오십만 골드. 아니, 내가 좀 골드를 잘 뽑는 것 같아. 그치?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네,
백사십일만 원. 나 이제 이상하게 골드를 잘 뽑는다니까. 어? 골드를 잘 뽑아, 코리가. 야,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뭐 돈은 그냥 어? 그냥 막 생기네, 막 돈이. 너는 이거 키리엘을 만들어도
네,
장비가 없다, 야. 응?
네,
레이드 안 하니? 너 레이드 해야 된다.
네.
그리고 이거 불사, 하, 장신구. 아, 델론즈는 뭐야? 실명 침묵? 팔십사 속공. 아, 이게 강화도 안 돼 있고, 이거 말이야. 강화를 해야 될 거 아니니. 자, 한번 이겨봅시다. 뭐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영관리 가서 얘가 지금 반격이 삼십일, 삼십사, 버프 턴 감소 막 쓰잘데기 없는 거 들고 있네. 삼십일, 삼십사, 육십. 하... 빼서 쓸 수가 없네. 테오를 또 뺄 수가 없어, 에반 때문에.
그래도 에반 장비가 그래도 방덱으로 한번 까볼래? 쟤 아까 보니까 크리스 없던데 어때?
에반이랑 크리스 두 개로 될까요?
한번 해보자. 어?
넵.
넌 그래도 펫이 크리가 있으니까. 쟤는 저 친구는 파이크가 아니더만. 어? 하고 뒤쪽을 크리스를 주자고. 아니 델론즈를 주자고. 델론즈를 주고 뭐 일단은 그냥 턴감 하나 먹이면 되는 거 아니여? 멜키를 그냥 써. 써도 돼. 멜키를 써도 돼. 멜키를 턴감용으로 하나 쓰고, 하나 남는 거를 누구를 끼냐? 하나 남는 걸 반감으로 유리를 쓰자. 유리 장비. 그러니까 그래도 뭐 씨. 유리도 턴감이 있으니까 쓰고, 플스를 방플스로 좀 변경. 속공만 올리고. 리더가 힐러가 뭔 카린 하나밖에 없냐. 그 삼백삼십육이라도 올려. 한번 보자. 아, 맞다 맞다. 영관리. 어, 대표자, 공대표자 크리스, 방대표자를 에반해. 에반한테 모든 걸 걸자. 에반 장비가 하나도 없으니까 에반 장비를 만들러 갑니다. 하라리로. 좋아. 약공 이십오 퍼센트짜리. 어, 뭐야? 어, 이거 육성무기 약공은 뭐냐? 있었네. 아씨.
<laughs> 아, 진짜 겁나 가난하네. 진짜 미쳐버릴, 미쳐버릴 만큼 가난하네. 진짜 이거, 씨. 야, 치고 오십만 원 과금하는 동안 너 뭐했어? 어? 야, 너무 가난하잖아, 지금. 어? 오성장비 끼고 있다. 오성장비 끼고 있어, 지금. 미치겠다, 내가. 야, 이거 못 버틸 것 같은데. 한번, 한번 해보자. 응.
비단 장비에서 빼면 되지 않나요?
아, 빼지마, 넌. 토파즈도 없는 거 뭘 빼. 야, 살어. 자, 다시 만들어. 빼지 말고. 토파즈도 없는데. 그렇지! 턴감! 하라리로, 그래. 어, 봐. 아씨, 못 버티. 주격! 하! 대! 하! 태! 투! 대봉승. 아니, 이게, 잠깐만. 이거 크리스가 스킬을 좀 써줘야 되는데. 준방. 그 대봉승부터 나간 게 차라리 다행이긴 한데, 아, 저놈의 크리스 저거 어떡하지? 아니, 저, 이게 삼 탄가? 안 되겠는데. 백설이 어서와. 복수의 날개. 백설이 어서와. 어, 뭐야? 아, 나 매니저를 안 샀구나, 오늘. 아. 하라리로! 그래, 이씨. 알아차! 야, 이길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우리에겐, 우리에겐 크리스가 있다. 괜찮아, 걱정하지 마. 죽었잖아. 하! 태! 하! 태! 쟤, 저 반격 없어. 저 반격 없어. 어, 반격 없어. 다 까졌어. 하라리로! 야, 여인아 참모, 안 돼! 하라리로! 크리스만 살면 돼. 어둠의 쇼샤김! 파파파파리로! 야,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이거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없어, 이거. 이겼다. 음. 어, 미리, 미리 틀어놓자. 승리. 아, 쿨이! 아, 고맙습니다. 네, 이겼네요. 네. 어때? 형의 실력 어때? 과금로 이겼다. 어때?
대단합니다.
대단하지? 야, 뭐 오십만 원 과금해봤자 수술 앞에 장사 없다, 그지? 어, 네, 뭐야? 잠깐만. 야, 크리스가 살아있, 아, 잠깐만. 델론즈가 살아있다? 쟤 델론즈 어디서 나왔어? 원래 있었어?
네.
자, 일단은 죽긴 죽는데. 어? 침묵이다! 델론즈 침묵 걸렸네? 좋아. 일단 다 죽고. 다이다이다. 다이다이. 다이다이. 아니야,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요. 하태! 하태! <clears throat> 방어구는 그래도 꽤 괜찮았거든. 야, 잠깐만. 침묵 풀리면 어떡하니, 너? 주격 들어오는 거 아니겠지? 잠깐만. 아! 아, 버텨, 그래. 버티기만 하면 돼. 평타, 평타. 내가 장비 줬잖아. 속약. 오성짜리. 오성짜리 줬잖아. 버텨봐. 야, 피흡도 없냐, 어떻게, 에반이, 근데 너. 하태! 하태, 하태! 때려, 때려. 그렇지, 금방 그래. 그래, 그래. 하태. 어, 데미지 들어와. 오성 장비, 쎄. 야, 이씨, 잠깐만. 저기요. 아, 안 돼. 버틸 수 있잖아. 그렇지. 십칠 초 남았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십일 초. 십일 초. 팔, 야, 야, 침묵 먹지 마. 야, 제발, 빨리 이거 그냥 끝내고 나가자. 그렇지, 침묵 안 먹고. 하태! 안 돼! 하태! 하태! 이겼다. 이겼다. 아, 어, 이길 줄 알았어요. 어, 안 쫄았어요. 어, 대충 수술해서 들어가서, 어, 이길 줄 알았어요. <laughs> 대충 수술해도 이길 줄 알았어. 아, 축하한다. 그래. 과금너는 요렇게 이겨야 제맛이다. 나갈게.
예.